고미님이 자꾸 여지를 준다는 멘트님 보셨나요? 이건 또 무슨 무슨 소리야?
아, 이게 뭐
하, 틈새에서 근데 정확히 뭐야? 이건 매일 하는 거야?
야!
아, 지금 나오시면 안 돼요. 지금 나오시면 안 됩니다. 이 우결 코인에 대해 마이고미 씨는 좀 할 말이 없으신가요?
말고 놀리려고 왔네 이거는.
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니 뭐야.
패널이셨어?
<laughs> 배너리셨어.
에이, 저의 그 렌공 코인은 또 클라이밍에 비하면 좀 잡주지 않았나 약간 그런 생각을 좀, 네, 진지하게 하고 있어요.
어.
그래가지고 <laughs> 아니, 저희는 네.
근데 본인이 본인만 잡주라고 생각하시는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 나 다른 사람들은 아닌 거 아니에요?
음흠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저희는 이제
일단 전 재밌었습니다. 근데 끝났어요. 시작하기도 전에 끝나버렸어요. 복수할 게 많았는데 갑자기 끝내버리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언급을 못하게.
어.
젠장.
아니, 제가 뭐 끝나려고 끝냈던 건 아니고 이제 또 제 부캐가
어.
음.
또 너무
아, 고미야 자꾸 그렇게 어? 이상한 여지를 주는 멘트를 남기면은 뭐 끝날라고 끝날려고 끝냈던 건 아니고는 뭐야.
끝냈던 건 아니고 이제 또 제 부캐가 또 너무 이제 또 동반된 캐릭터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좀 폐지가 <laughs> 되지 않았나
아니, 그게 아니고. 아니
그러니까 끝내고
싶지만
근데 부캐가
싶지 않았다는 거잖아. 요양타운 아니었으면은.
랑 저는 이제 또 친구, 예, 그쵸.
너무 이제 빡세가지고.
음.
친구의 그 느낌이 또 많이들 좋아해 주신 거기 때문에
근데 <laughs> 남자로서 따지면은 <laughs> 남자로서 따지면은 마이곰이랑 친구할래 vs 마홈이랑 친구할래 하면은 <laughs> 나는 마홈이기는 해. <laughs> 마홈이랑 친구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긴 하지 않냐? Damn. 어, 마이, 마이, 마호미 씨랑 친구를 하면은 어 존내 재밌을 것 같긴 해.
이게 또 서둘리 상장 폐지가
어. 친구.
이제 우리 클라이밍 쪽은 뭐 진짜 뭐 집까지 초대했는데 좀 차원이
하는 거지.
아.
다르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긴 해, 그렇긴 해.
그러니까
네.
집 초대는 진짜 남달 초대는 좀 남달리긴 해.
진짜 집 초대인데 클라이밍은. 어.
차원이 다르죠. 네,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.
이 정도면은 인정이긴 해.
네. 네, 네.
네, 아유, 인터뷰 감사합니다.
예?
으로 훈훈합니다.
아.
네.
<laughs> 많이 화나신 것 같긴 한데 아 훈훈합니다.
예, 예, 훈훈합니다.
오케이. 음. 자 바.
음, 그렇지.